무릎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수술하래요.
아, 진짜요? 아, 결혼식 하고 하려고요?
네, 아무래도.
아,
농구는 참
뭐라는데요?
그냥 원래 제거했던 연골 좀 더 떼놓고 중간에 무릎뼈들이 너무 많이 갈려가지고 그걸 좀 제거해줘야 된다고.
아, 아,
그게 통증의 원인이라고.
큰 수술은 아닌 거잖아요.
큰 수술은 아니라는데
약간 반시술처럼 뭐 하는 그런.
그래도 뭐 하반신 마비 뭐 하라고 하더라고요.
저 무릎 다쳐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제가 농구를 한 달 반 안 했는데 진짜 몸 상태 좋았거든요. 진짜 농구를 제가 진짜 농구 빼고 다 했거든요.
예, 예.
헬스도 하고 러닝도 했거든요. 다 그 기억이 나요. 진짜 다 아무 문제 없는데 농구만 하루 하면
아, 진짜요? 저도 뭐 다 문제 없는데 농구하면 저 레이업 뜨면 아파요.
아,
그러니까 한 저번 주부터 시작했는데 요 와가 뭐 속공도 3점 무조건 쏘고.
그냥 안 좋은 생각밖에 안 들어요. 돌아가고 에이, 뒤 윽 할 것 같은.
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더 다쳐 보면 아예 막 일상생활 힘들어지면 더 짱나니까.
사실 일상이 중요하지.
예.
오, 경기 같은 거 어떻게 하는지 다 까먹었어. 어, 저번 주 토요일에 농구했잖아요.
예.
준성이 형
네.
대회 나가요?
몰라요. 뭐, 안 나갈 것 같은데.
3.
3.
형 뭐?
재훈이 형 발목 개시게 돌아가지고.
아, 진짜요?
예. 토요일에
와, 재원이 형 그때 재활할 때 잠깐 봤었는데.
슛 쏘는데 발 밟아가지고.
아, 상상 너무 된다. 탁 타고 옆에 탁 내려오는데 바닥 대는 거. 아,
뭐 오늘 병원 갔는데 뭐 아직도 많이 부어 있어가지고 뭐 초음파 안 찍힌다 하면서 뭐 가요.
진짜요.
예.
안 다치고 하기 부럽다.
근-
요즘 보호대 안 하는 사람들이 되게 부러워요.
근데 뭐 금요일에 농구하자 카던데. 사이코패스는.
예? 어우, 부럽다. 재현이 형 그 열정이 그득하던데.
예.
그때 코트 연습 구경 갔다가 얘기했는데 열정이 그득하시던데. 약간 솔 선수 보면 열정이 늘 하던데.
아.
게스트.
오우. 어예.
형, 공도 못 잡아요.
오요요요요. 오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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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도노?
오.
<laughs> 오.
오. Skillful하다. 요즘 스킬 트레이닝 안 다니는 사람 거의 없던데.
아, 진짜요? 스킬 트레이닝 대구에 스킬 트레이닝 있나?
거기 뭐 걔 엔젤스 뭐
아. 근데 뭐 그 배워도 뭐 의미가 있나? 연습을 해야지.
배워도 거기서 동료 풀고 실제 경기에서는 아무것도 못 쓰죠.
그러니까.
뭔지 알죠? 거기서 오케이 하고
그러니까. 그 수비도 약간 당해주면서 하잖아요. 비쌀 것 같은데.
한 해 한 번만 2만 원이다.
어.
1시간 반.
뭐 그것도 단체일 거 아니에요.
예, 8명씩 많이. 그 돈 좀 되겠던데.
아.
어우.
아, 8명? 8명은 그래도 좀 뭐 괜찮네.
걔 몇 개?
프로 선수 누구지? 아, 맞아, 맞아.
권성진인가?
26세 은퇴했지.
뭐 그렇게 스킬이 있어 보이진 않던데. <laughs> 슛은 좋던데. 한번 해봤거든요.
오.
아, 슛 진짜 좋던데요?
어, 슛 그래 좋다고 하더라고.
예, 예.
날아가는 거.
아니, 슛폼은 막 그래 이쁜 거 아닌데. 와, 다 넣고.
수비가 수비가 강해도 좋은 일 봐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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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나 선수 그죠.
아, 그럼 달고 잘 뜨던데. 그래도 선수인데. 오.
난 무서워 저거.
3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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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이, 오. 와, 나이스.
게임 시간 1분이요. 저분도 선출이시라고. 정글.
이거 선출 아무도 없는데.
아, 진짜요?
아, 예? 31번? 아, 예. 오, 와.
게임 시간 30초.
에, 에,
게임 시간 17초. 게임 시간 10초.
에.
7, 6, 5, 4, 3, 2.
4, 어이구, 몇 발 섰노? <laughs>
돌릴게요.